안녕하세요, Wapple입니다. 오늘은 브록 1등인 제가 하이스트에서 브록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요. 우선적으로 브록은 스타파워가 금고에 넣는 데미지가 몹시 크기 때문에 스타파워를 획득하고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브록은 하이스트 맵 중 Twist and Shoot이라는 맵에서 가장 좋은데요. 조합은 스파이크 브록 불조합을 사용했고요. 이제 플레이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맵에서 브록을 쓸 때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공격인데요. 시작하자마자 가운데 부시에 들어가서 강가 쪽으로 평타를 한 대 날려주시면 아주 높은 확률로 적에게 적중하게 됩니다. 첫 번째 공격이 끝나면 오른쪽으로 오는 적팀 brawler들을 견제해주면서 가장 오른쪽 강가 건너편으로 금고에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번 판 같은 경우에는 적팀에서 두 명이 수비를 하기 때문에 궁극기 게이지를 굉장히 빨리 모은 편인데, 궁을 쓸 때는 지금처럼 적팀과 금고를 동시에 때릴 수 있게 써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지금 같은 상황은 이제 한 대만 더 때리면 궁극기가 다시 나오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불을 때려줘서 궁극기를 모아주고 평타를 다 금고에 때린 다음에 궁극기를 써주면 바로 게임이 끝나게 되죠. 브록의 궁극기는 9발의 로켓이 떨어지는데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그림과 같은 순서대로 로켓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금고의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넣기 위해서는 궁의 한 가운데에서 살짝 위쪽 혹은 살짝 왼쪽에 금고를 고정을 해놓고서 궁극기를 쓰시면 총 6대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. 브록은 장전 속도가 굉장히 느린 편이기 때문에 총알을 효율적으로 써야 되는데요. 첫 번째 공격은 강가 건너편으로, 두 번째, 세 번째 공격은 가운데에서 금고 쪽으로, 마지막 공격들은 맨 오른쪽에 붙어서 사용하는 게 가장 데미지를 많이 넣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수비가 없을 때 얘기지만 수비가 있다고 하더라도 총알이 가득 차지 않게 계속해서 발사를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 맵에서 브록을 할 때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 있는데 바로 왼쪽 길을 가는 겁니다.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일단 우선적으로 금고를 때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여기 앞에 있는 벽을 부수지 않고서는 금고를 못 때리기 때문에 무조건 브록을 하신 분께는 오른쪽으로 가는 걸 추천드리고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궁을 써서 벽을 부숴서 금고를 때릴 수 있는 각을 만들었지만 오른쪽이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. 오른쪽에 자리 잡고 금고를 때리세요. 그러면 무조건 1인분 합니다. 가끔씩 발리 같은 투척 brawler가 이제 딜을 넣는 걸 방해를 하는데 그럴 땐 올라가시면 그냥 간단하게 해결이 돼요.
아무리 피가 없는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발리의 공격을 피해주면서 위쪽으로 올라가기만 하면 발리의 공격 사거리가 닿지 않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. 계속해서 발리와의 거리를 벌려주면서 금고만 때려주시면 게임이 그냥 간단하게 끝나게 되죠. 만약에 에임이 안 좋거나 적이 무빙이 굉장히 좋아서 공격을 못 맞추겠다 하는 상대는 조용히 도망치는 척 하다가 가까이 붙어서 뚝배기에 세 방을 날려버리세요. 브록의 평타는 가까이 붙으면 확정이기 때문에 정 못 맞추겠다 싶으면 그냥 붙어서 때리시면 됩니다. 브록은 특수한 상황이 아니면 절대 수비를 가지 않고 오른쪽에서 공격만 하면 되는데, 이런 브록이 수비를 해야 되는 상황이 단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평타 한 대면 죽는 불이 바로 뒤에 있을 때, 그때 평타 한 대만 날려주시면 되고요. 최대한 늦게 잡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죽었다 살아났을 때, 이럴 땐 가까이 있는 근거리 딜러만 잡아주고 다시 공격을 가면 됩니다. 적팀의 원거리 딜러는 잡는 게 시간 낭비이기 때문에 그냥 바로 공격을 가주는 게 좋아요. 그 외 상황에서는 전부 다 그냥 공격이니까 편하게 오른쪽에서 데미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이걸 마지막으로 하이스트 브록 1위의 운영법을 알아봤는데요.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